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모닥불을 끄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먼저 모닥불 찾아야 되겠죠. 일단은 네, 영원한 모닥불도 아마 될 거예요. 영원한 모닥불도 한번 해볼까? 그다음에 아무 삽을 해도 돼요. 전부 다 될 겁니다. 이렇게 꺼주시면 끝! 났습니다. 여기서 끝내기는 좀 아쉽죠? 너무 빨리 끝났죠? 그러니까 워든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끝나기 너무, 워든은 땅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이 바닥으로 해야 되나? 일단 여기는 이걸 메꾸겠습니다. 워든 이렇게 동굴에 있는데 참고로 저번에 3화에서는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네, 근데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 이렇게 두고 엄청 소리 질러요. 있다. 이제 막 돌아다니면 될 거예요. 막 돌아다녀. 으아, 으아. 워든이 왜 안 나오지? 나올 텐데. 워든아 나와라. 안 나오면 안 나오네? 안 나오면 제가 소환하겠습니다. 이게 그 워든이라고도 부르는 사람이 있는데 워든이라고 불러주세요. 워든 나타났습니다. 워든 하고 철골렘이 싸우면은 워든이 이기는데 철골렘을 많이 소환하면은 워든이 질 수도 있습니다. 워든 3마리에 골렘 많이입니다. 슬라임까지 지금 엄청 대결, 대결, 대결하네요.
오, 지금 엄청나게 싸움을 벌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은 아주 짧을 겁니다. 와, 철기 떨어지는 거 봐. 무시무시하구만. 이게 지금 모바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오, 일단 저기 물리쳐라. 많이 남았네, 아직. 역시 워든이 걸어다니까. 자, 오, 뭐야. 그일단 참을 수 없지. 3회 더 소환한 다음에 워든! 자, 지금 때리기 시작하는데요. 자, 한 마리씩 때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된 거 워든을 한 마리 더 소환하겠습니다. 이거 워든 활골렘 두 마리 더 소환하고요. 지금 여기 영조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오! 한 마리 더! 어떨까요? 게다가 골렘 세 마리에 더 소환합니다. 야, 워든이 엄청나게 죽지 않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어요. 이번에는 워든 엄청나게 많이 소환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번에는 한 번에 다 죽는 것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게 엄청 꽉 차가지고 이게 오늘 많이 소환합시다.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해주셔야 돼요. 다시 바꾸는 거죠. 자, 이거 뭐냐? 이 막대기를 해주시고, 킬이라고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그거 뭐, 안 띄어도 되는데, 전 띄겠습니다. 그 다음 땡땡이와 0, 2를 검색해주면 다 죽습니다. <laughs> 봐봐요. <laughs> 이렇게 많이 죽는데, 근데 만약에, 요거, 운영자 명령, 이거를 끄잖아요? 이거를 끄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일단 몹은 소환할 수 있어요, 몹은. 몹은 소환할 수 있는데, 근데, 날씨 못 바꿔요. 날씨를 못 바꾸는데, 난 날씨를 못 바꾸는데, 제가 지금 운영자 명령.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랑 똑같이, 하면은 못합니다. 그냥 아까 그것 때문에 끼워서 해볼까요? 킬 땡땡이 아니 이 안되죠. 운영자 명령을 꺼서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날씨 바꿀 수 있죠. 이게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여기서 이게 명령을 하는 거여가지고 그래요. 킬 땡땡이 2 다 죽이겠습니다. 됐다. 여기서 또 끝내긴 아쉽죠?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오 뭐야 오 뭐야 이런 식으로 하네. 이방을 어차피 엔더시티로 가가지고 그러면은 엔더시티로 좀 가가지고 엔더시티로 가가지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내가 알려준 것. 어이, 쉬워. 그 다음에 뻑뻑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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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여기로 시작하죠? 와우. 원래 여기서 침대를 터뜨릴 수가 있잖아요. 침대. 빵! 이렇게 터뜨릴 수가 있잖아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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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여기는 엔더맨이 있기 때문에 엔더맨 엄청 많이 소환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엔더 드래곤도 같이 죽어요. 엔더맨은 물을 싫어해요. 그래서 데미지가 답니다. 엄청나게 엔더맨, 엔더맨, 엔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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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 이 정도면 많이 됐나? 엔더맨 여기서 소환되거든요. 여기서 이 정도 소환하고, 아스로 바꾸고, 맑은을 바꾸면, 다음에 여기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땅. 엔더 드래곤 저기 죽는다. 근데 왜 여기서 죽지? 원래 저기서 죽을 텐데. 어때? 경험치가 쏟아져 나옵니다. 와, 경험치 다닐 거야. 엔더 진주까지. 엔더 진주까지 여기서 쏟아져 나오다니. 엔더 진주, 엔더맨에서 안 나올 때도 있거든요.
와우, 레벨업 엄청 됩니다잉. 아무것도 안 했는데. 흐흐흐흐. 아니, 엔더진주가. 아니, 이거 엔더진주. 일단 레벨업 좀 하고, 레벨업해 레벨업 엄청 경험치가 많고, 너무 맛있어. 너무나 맛있어. 그러면 이렇게 포탈 저기 열리잖아요. 포탈 절대 불 수 없어요. 햇빛 빼고는. 봐봐요. 기반하고 돼 있기 때문에. 하지만 크리에이티브 모드는 아니할 수가 있겠죠. 무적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부술 수 있으니까. 근데 부수는데 기반하면 못 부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엄청 경험치가 엄청 짜립니다. 엄청 맛있어요. 너무 맛있네요. 경험치를 너무 많이 쓰니까 많이 먹고 갑시다. 그리고 가서 하겠습니다. 맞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딴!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저는 하고요. 나이 조용바.